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25.20 패치 PS표 tier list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특히나 강조드려야겠습니다. 한국섭 솔랭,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한 tier list입니다. 월즈 대비용 패치의 성격이 짙다 하더라도 솔랭은 따로 돌아갑니다. 이 점 분명히 하시어 tier를 올리시는데 오늘 영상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tier 선정의 기준은 챔피언의 pick률, 승률, ban률, 카운터를 맞는 정도, 전상결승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세웁니다. pick률 0.5%를 넘겨야 tier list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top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잭스와 이렐리아에게 OP마크 달아주겠습니다. LOL 초창기부터 topline을 상징하는 챔피언들인데 이렇게 최정점에 둘이서 위치하게 되었네요. 잭스와 이렐리아가 맞붙는다면 잭스 쪽이 아무래도 편한 편이죠. 하지만 이렐리아는 최근 패치 버전 기준 잭스 정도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matchup에서 플레이하기 편합니다. 그런 점이 반영되어 있는 둘의 지표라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buff를 받았다는 소식에 잭스 pick률이 많이 올라가 있지만 마냥 선pick으로 나가 무적까지는 아닌 잭스이고 이렐리아는 좀 더 구도를 보고 나가는 느낌이 강하죠. 1tier 라인에 말파이트가 들어온 것이 큰 변화입니다. pick률 5.9%, 승률 51.8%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파이트보단 그래도 사이온이 대부분의 상황에서 좀 더 나가기 편하지 않을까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사이온은 pick률 6.4%, 승률 51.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생각보다 더 말파이트도 전략적 가치가 뛰어나다 볼 수 있겠죠. 꽤 단순한 champ인지라 pick률이 무한정 오를 수 없는 champ인데도 오늘을 기준으로는 7.5%의 pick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pick으로 나가는 비율도 늘어난다면 승률은 조금 떨어지긴 하겠지만 계속 강조를 드렸듯 제이스와 같은 champ를 상대로 말파를 꺼내는 구도는 분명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아무래도 잭스는 평타 비중이 높은 champ들을 상대로 강점을 보이는데 말파이트는 스킬 기반의 딜교 그리고 궁극기를 배운 이후에는 강력한 CC기로 한 번에 딜을 누적해 들어가는 형태를 취하기 때문에 잭스의 노림수와 대척점이 있습니다. 결국 잭스, 이렐, 제이스 등의 1tier champ들을 상대로 강력한 우위를 데이터상 기록하고 있다 보니 1tier의 말파가 들어올 수 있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말파이트와 사이온 모두 이번 패치 기준 정말 좋은 champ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번 패치 잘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말파이트와 사이온의 matchup이 성사된다면 사이온 쪽이 훨씬 웃습니다. 탱커들끼리의 matchup이 성사되면 말파이트가 최약체라 볼 수 있거든요. 월즈에서 말파이트를 연습할 top laner가 있을지는 궁금해지네요. 올해는 메이저리그에서 말파이트를 사용한 선수들이 없었습니다. 말파이트의 플랜은 굉장히 투박한데 생각보다 사용 난이도가 높습니다. 궁극기에 걸려있는 것이 많다 보니까 궁을 어떻게 쓸지 언제 쓸지 판단이 매우 어렵거든요. 프로 선수들 중 말파이트를 가장 잘 다루는 선수로는 기인 선수가 떠오르는데요. 통산 11경기 말파를 사용하여 81.8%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혹시 젠지가 잭스나 제이스와 같은 카드를 내주고 말파이트를 준비해오는 일이 생길 수 있을지 이런 것도 관전 포인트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물론 가능성은 매우 낮긴 합니다. 보통 말파를 쓰려면 상대가 사일러스도 가져가면 안 되고 갈리오 같은 것도 주고 싶지 않고 그렇거든요. 그래도 fearless ban pick이니까 100% 안 나온다 이야기할 순 없겠죠. 꿀챔프는 이렐리아, 말파이트, 사이온입니다.
리신에게 OP마크 2장 달아주겠습니다. 리신에게 별다른 패치가 없었는데 위상이 달라지는 게 오히려 이상한 일이죠. 픽률 26.8%, 승률 50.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밴율은 48.3%를 찍고 있네요. 1tier 라인업이 꽤 새로워졌는데요. 니달리나 사일러스는 그렇다 치고 키아나와 카직스가 올라와 있습니다. 어제 떡상 영상에서도 키아나와 카직스는 제가 강조를 드렸죠. 특히 카직스는 오늘까지 제가 데이터를 보니 픽률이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상한가를 계속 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승률에는 큰 변화가 없으니 보장된 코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리신을 밴해두면 대부분의 tier권 정글러들 상대로 성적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mid champ와의 시너지를 추가로 검토해 볼 텐데요. CC기를 가지고 있는 AP 챔피언들과 당연 궁합이 좋고 정통 메이지와 조합을 해도 힘이 건재합니다. 듀오 시너지 쪽이 이렇게 녹색녹색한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그만큼 대부분의 AP champ와 어울린다는 것을 넘어 카직스 혼자의 힘으로 이끌어주고 있는 느낌인데요. 이런 와중에 아칼리와의 듀오 승률은 매우 떨어지는 것이 보이니 카직스 아칼리 조합은 피하셔야겠습니다. 같은 tier권인 키아나의 mid 정글 듀오 시너지를 살펴보면 분명 잘 어울리는 조합, 그저 그런 조합, 시너지가 그리 나지 않는 조합 명확하게 갈리거든요. 카직스가 물건입니다. 이 tier 라인업 중에선 아이번을 주목해보고 싶습니다. 픽률 1.1%, 승률 54.5%로 매우 높은 승률을 찍고 있습니다. bottom에서 징크스가 살아나니 아이번으로 supporting해주는 전략의 힘이 확 올라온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번 자체 픽률이 낮아 전세계 에메랄드 이상 구간으로 넓혀 아이번 징크스 조합의 승률을 확인해보면 54.7%의 듀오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월즈에서도 아이번을 사용해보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궁금해지네요. 구원을 사용하는 정글러인데다가 징크스나 제리를 골라야 하는 판이 나올 수 있는데 이때 전략의 색깔을 확실히 할 수 있거든요. 헤카림도 최근 픽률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챔프입니다. 다만 카직스에 비해선 올라갈 원동력이 애매하다 싶어 떡상 영상에선 짚지 않았습니다. 오리아나 헤카림 조합의 파워가 꽤 건재한 편이며 1코어 이후 힘이 확실한 편인데요. 쇼진 불클, 월식 불클 모두 장단점이 있어 좀 더 데이터를 많이 쌓고 연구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꿀챔프는 리신, 니달리, 카직스입니다. 르블랑에게 OP마크 달아주겠습니다. 픽률 7%, 승률 50.8%, 밴율은 무려 70.5%입니다. 밴이 너무 많이 되어서 리뷰하는 의미가 되려 떨어지는 챔프고요. 월즈에서 르블랑이 이번에야말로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오리아나는 꽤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이번 패치에 W 데미지를 깎고 개수를 올려주는 패치가 들어왔었죠. 대회 기준으로는 너프다 해설해드린 기억이 있는데 막상 떡락 영상에서는 오리아나가 등장하지 않아 뭐지 하셨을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 이상 구간으로는 라인전 단계에서 W를 2, 3렙 찍는 비율이 낮고 정직하게 Q선마를 하는 비율이 훨씬 높았다 보니 타격을 그리 입지 않았으며 라인전을 보다 신경 쓰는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승률이 0.8%포인트 가량 떨어졌습니다. 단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그럼에도 오리아나는 tier 불문 1tier급 챔프라는 점입니다. 월즈에서도 강력한 mid laner 중 하나로 계속 자리 잡겠습니다. 오리아나 중심으로 조합 컨셉을 잡기가 편한데 아이러니하게도 밸런스 있게 조합을 잡는 것도 가능케 하는 챔프여서요. 외면하기 어려운 챔프입니다. 3tier 라인까지는 준수한 체급을 가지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패치를 받은 피즈도 3tier까지는 진입을 하는데 성공을 하였고 말자도 픽률 4.2%, 승률 51.8%를 기록하며 2tier 안착에 성공. 애니비아도 성적을 좀 더 끌어올려 2tier에 안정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사실 이번 패치가 아지르 너프라든가 오리아나 패치라든가 대회를 저격한 패치가 많았다 보니 솔랭 미드 라인은 크게 바꿀 만한 지점이 없었습니다. 즉 이전의 패치 경향이 계속 이어져 오는 가운데 누가 두각을 드러내느냐의 싸움이었는데 정글과 원딜 쪽 메타가 어느 정도 정착을 마치자 이에 어울리는 미드 라이너들이 더 힘을 내는 느낌입니다. 꿀챔프는 르블랑, 조이, 트페, 말자하, 카사딘입니다. 카사딘은 당연 선pick용으로 꿀벌 마크를 달아드린 게 아니고요. 빅토르나 말자와 같은 챔프들이 최근 픽률이 올라온 편인데 이들을 상대로 꺼내어 같이 성장을 하면 카사딘이 보통 웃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징크스 중심의 승리 플랜을 카사딘이 잘 잡아먹는 편이기 때문에 후pick으로 간을 보다가 카사딘을 꺼낼만하다 생각이 듭니다. 최근 AD 정글러들의 힘이 좋아서 카사딘을 성장시켜주기도 좋고요. 실제로 징크스 원딜 상대로 카사딘을 꺼냈을 때 51.8% 정도의 상대 승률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절대적인 수치가 안 높아 보여도 현재 징크스 자체의 승률이 매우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애쉬에게 OP마크 2장 달아주겠습니다. 픽률 21.4%, 승률 52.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이죠. 앞에서 징크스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진키는 픽률 20.8%, 승률 51.6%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훌륭한 성적입니다. OP마크 한 장은 달아주겠습니다. 다만 애쉬에 비하면 살짝 아랫레벨이기도 합니다. 현재 솔랭 bottom은 이 둘이 양분하고 있으며 둘에 대한 대책 혹은 사용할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대회에서는 이 둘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그것이 문제인데요. 징크스는 이전 프롭에서 3세트 이후 가끔씩 고려되는 정도였다면 애쉬는 아예 쓰이질 않았던 챔프인지라 분명 bottom meta를 해석하는 게 매우 어려울 것이고 지금 원딜러들의 우선순위 설정 혹은 이를 내주고 상대하는 방법의 고안 등 굉장히 복잡할 것입니다. 게다가 라이엇이 라인 swap을 막기 위해 페널티 시간을 4분까지 늘렸지만 프로팀들은 그럼에도 원거리 딜러를 top에 올려보내고 깔끔하게 swap으로 이어가는 게 가능할지 계속 테스트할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애쉬와 같은 챔프들의 강점이 살아남을 수 있는가, 징크스를 안전하게 성장시킬 수 있는가 등 아예 다른 논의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솔랭은 다르죠. 애쉬 징크스는 그냥 뽑을 수 있다면 뽑는 게 맞습니다. 특히 애쉬는 라인전이 밀리지도 않는데 2코어가 나오면 힘이 최고점을 맞이하며 굴러가는 속도가 상당한지라 웬만하면 레드팀에서 밴을 하는 게 맞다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마스터 이상 구간의 원딜 tier표인데요. 여기서도 애쉬와 징크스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실골프 구간에서도 애쉬와 징크스는 성적이 매우 좋죠. 애쉬와 징크스가 없는 세계선이라면 선택지가 확 넓어지긴 하는데요. 최근 메타상으로는 카이사, 제리, 스몰더를 사용하려는 경향이 좀 더 짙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루시안의 상대적 입지가 밀린 것도 있고 시비르나 코르키 등 나름 이전에 1, 2tier 라인을 잡고 있었던 챔프들이 너프를 받아 내려간 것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니면 아예 직스와 같은 비원딜을 쓰는 것도 방법이고요. 확실히 최근 3개 패치를 묶어서 살펴보면 가장 많이 변한 곳은 bottom입니다.
애쉬와 징크스에게 벌집 마크를 달아주고 서폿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폿은 OP 마크를 따로 달아주진 않겠습니다. 파이크가 최선두를 달리고 있는데요. 서폿 중 가장 높은 밴율을 기록하고 있는 챔프입니다. 밴율 42%가 찍히고 있죠. 쓰레쉬도 나름 밴율이 12.6%로 높은 편인데 그만큼 파이크가 꽤 불쾌하다 느끼는 것 같습니다. 픽률 7.7%, 승률 51%를 파이크가 기록하고 있기도 하여 아예 근거 없는 불쾌함은 아닌 듯하고요. 노틸러스가 오랜만에 1tier에 돌아왔죠. 카이사 노틸 조합의 힘이 올라옴에 따라 흥했다 볼 수 있으며 그래포들 전체적으로 지표가 올라온 느낌도 있습니다. 그 외엔 아쉽게도 이렇다 할 변화가 없습니다. 거기서 거기네요. 최근 패치를 생각해보면 룰루의 힘을 죽여놓자 브라움과 알리스타 너프를 하자 그래포 외 챔프들에게 너프가 계속 가해졌었고 원딜 쪽에선 징크스 같은 챔프들이 올라오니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그래포들이 이렇게 장악하고 있는 게 말이죠. 그 외엔 구원의 너프 정도로 대회를 신경 쓴 패치가 들어왔는데 이게 솔랭 서포 쪽에는 크게 영향을 줄 요소가 아니거든요. 애쉬의 힘이 올라옴에 따라 세라핀도 힘을 받나 싶었는데 그래포들의 힘이 너무 막강해서 다시 3tier로 세라핀이 내려가 버렸습니다. 원딜 쪽이 가장 메타가 최근 급변했다면 서포 쪽은 원딜의 흐름에 맞게 조금씩 바뀔 뿐 큰 틀은 바뀌지 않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꿀챔프는 파이크, 브라움입니다. 그래도 이런 그래포들을 상대로 여전히 쓸만한 게 브라움입니다. 애쉬 브라움, 징크스 브라움 둘 다 강력하고요. 루시안은 그나마 먹여 살리는 게 브라움이기도 하고요. 단 그래포들 쪽으로 유저들이 이동하다 보니 자연스레 픽률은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25.20 패치 PS표 티어리스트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